안녕하세요. 올바른 피부를 연구하는 올바른 더말의 피부과 전문의 김동하입니다. 질환이 있어 경구약을 복용하는 경우 최근 드시는 약 중에서 탈모에 영향이 있을 만한 약을 드시는 것이 있는지 체크해보고, 또한 갑상선 질환이나 빈혈이 있어서 약을 드시는 경우 좀 더 주의해서 체크를 하게 됩니다. 수면 부족이 있는 경우 탈모에 좋지 않으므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적어도 열두 시 전에 취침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몸이 피곤하고 힘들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호르몬이 빨리 소진되므로 이런 경우 몸 컨디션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이어트를 하거나 탄수화물을 제한하고 단백질만 먹는 케토 식이를 하는 경우도 두피 모발의 영양 공급이 제한되어 탈모를 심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마 라인을 보면 솜털처럼 짧은 머리카락이 많은 경우 머리가 빠졌다가 났다가 하면서 헤어라인이 점점 후퇴하는 것을 의미하며 탈모가 진행 중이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또한 이마 경계 부위에 외떨어져 한두 개씩 굵은 모발이 있는 것은 그 부위에 모발이 난 것이 아니라 주변부에 모발이 빠지고 몇 가닥 남아있는 것이어서 모발이 빠지고 있는 증거입니다. 정수리는 후두부와 비교하여 육안적, 현미경적으로 밀도의 감소가 있는지 비교하게 되며, 모공 하나에 굵은 모발이 두세 개씩 있는 것이 정상이나 얇은 모발이 같이 있는 경우 모낭이 공격받아 작아지고 있는 것으로 탈모의 소견입니다. 가족 중에 탈모가 있다고 유전은 아닙니다. 하지만 가족 중에 탈모가 있는 경우 경향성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주의하여 탈모가 진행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새 탈모에 대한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만 그 정보가 본인에게 맞는지, 어떤 탈모인지, 치료가 필요한 상황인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같은 고민을 가진 사람들하고 얘기하는 것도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보다 확실한 진단, 정확한 치료를 위해 탈모 공부와 진료를 많이 하고 탈모 환자를 이해하고 잘 치료해 줄 수 있는 저 같은 피부과 전문의에게 와서 진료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치료 과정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